여러분 안녕하세요. 송필드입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제 헤어 관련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오, 육 년째 탈색, 염색, 붙임머리를 같이 병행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헤어 관련 질문도 정말 많은데 이거를 어떻게 풀까 하다가 오늘 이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은 지금 제 머리 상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작년 칠월 달쯤에 셀프로 블랙 염색을 두 번을 했어요. 그때 블랙을 왜 했었냐면은 이제 머릿결이 상하다 상하다 못해서 붙임머리를 잡고 있는 머리카락들이 견디지 못하고 끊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보통 붙임머리가 떨어지는 거는 뿌리채 머리가 뽑힌다든지 아니면 그냥 붙임머리가 뭐 끈이 풀려서 떨어지던지 이 둘 중 하나잖아요. 근데 나는 이 붙임머리를 묶어놓은 곳에 머리가 너무너무 상해가지고 그냥 머리가 뚝뚝 끊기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떨어지는 머리들도 많고 끊기는 머리도 너무 많아서 와, 이거는 이제 더 이상 답이 없다. 이제는 진짜 진짜 건들면 안 되는 상태다. 여기까지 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때 싹 블랙으로 덮었었거든요. 그게 이제 칠월 말이었는데 정확히 삼 개월 제가 버티고 사라쌤한테 찾아갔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한 삼, 사 년 전에도 한번 블랙으로 염색을 했다가 두 달 만에 사라쌤한테 갔는데 사라쌤이 완전 백발로 예쁘게 뽑아주셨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난 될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사라쌤한테 간 게지. 근데 이미 머릿결이 너무너무 많이 상한 상태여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 없어진 거예요. 그냥 머리가 호일 안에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laughs> 그 정도로 녹아버린 거야, 머리가. 그래서 사라가 언니 지금 탈색은 안 된다. 몇 개월 동안 관리를 하면서 좀 기다려보자 해가지고 그때 사라쌤이 다른 약을 써가지고 좀 어두운 갈색으로 색을 뽑아주셨거든요. 근데 그 색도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들어가지고 한 사 개월 정도 유지를 하다가 최종적으로 이 색깔의 머리를 만들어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머리 하러 가는 날입니다. 뿌리 탈색 싹 하고 할 수 있으면 한 톤 정도 머리 좀 더 밝게 염색하고 그다음에 붙임머리까지 하려고 지금 붙임머리까지 싹 뗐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묶고 왔어요. 베이바이 허슬기 오렌지점 사라쌤한테 갑니다. 근데 아직 좀 위험한 것 같다 하면은 안 하는 게 최...
위험하긴 해.
그러면 하지 맙시다. 그러니까 아래 얼룩 예전에 블랙했던 부분을 한번 탈색해보고 색이 나오면 위에를 맞추려고 하는 거죠?
맞아요.
그렇게 다 다니시는 분 많지 않아요?
더 이상은 밑에가,
헹궈야 돼? 더 이상은 위험한 <laughs> 상황인 거야?
밑에가 안 돼. 아니, 밑에를 좀 잘라.
또 잘라? 나약한 새끼들. 그렇게 훈련을 했는데 이것도 못 버티고.
네, 이제 잘라야지. 어쩔 수 없지, 쟤네들은.
아마 안 잘라도 일상생활 속에서 다 떨어져 나갈걸요?
네. 네. 그쵸.
응, 녹아서?
맞아. 드라이기 할 때마다 민들레 씨 마냥 그런 느낌?
응, 맞아요.
와, 밑에 다 녹았는데 예상은 해가지고 좀 이따가 좀 자르고, 이게 안 자르면 어차피 일상생활하면서 이제 날아가는 애들이라서 자르고 가는 게 훨씬 나아요. 이제 뿌리 탈색 들어가는 거예요?
음. 토탈하고 여기 밑에까지 좀 빼고 그러고 조금이라도 밝게.
빠지긴 했다, 색이 확실히. 응. 지금 뿌리 탈색 했는데 예전에 이렇게 염색했던 부분들, 얼룩진 데들 너무 얼룩져가지고 살짝 걷어내기로 했어요. 한 요 정도. 여기 밑에는 이제 가망이 없고 뿌리도 그렇고 그냥 지금 빠지는 느낌으로만 봤을 때는 왠지 그 베이지색이 될 것 같아. 아, 또 이렇게 희망을 가지게 되는.
희망은 버리세요.
예. <laughs> 에티바시야. 생각보다 색이 너무 많이 잘 빠지고 있어가지고 이게 사라질. 와, 여기 잠깐 발랐다고 빨개진 것 봐. 저 알레르기가 심해가지고.
약 먹고 오셨어요?
네. 머리 엄청 밝아졌어요. 진짜 탈색 후. 그리고 아래도 뭔가 생각보다 좀 살아난 느낌?
그지?
전체 탈색을 한번 하고 나서 보니까 여기 머리 끝부분이 진짜 너무 상하고 너무 녹아가지고 커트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 이게 지금 커트를 안 하더라도 뭐 드라이기라든지 일상생활 하다가 그냥 잘릴 애들이니까 마무리 단계에 커트를 하기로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마지막 단계에서 라푼젤 클리닉을 한번 했는데 진짜 대박인 게 여기 잘라야 된다고 했던 애들이 다시 다 붙어가지고 힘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머릿결 보시면은 끝부분이 진짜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살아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처럼 탈색 자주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꼭 라푼젤 클리닉이랑 같이 하시면 정말 좋아요. 머릿결 자체에 단백질을 넣는 거란 말이야. 막 꼬불꼬불 거의 끊어지기 직전 머리카락들도 라푼젤 클리닉 하고 난 이후에는 진짜 새 머리처럼 완전 이렇게 힘이 있다 그래야 되나? 매달 가가지고 라푼젤을 받기는 힘들긴 하겠지만 탈색할 때만큼은 라푼젤을 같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너무 상해가지고 끝에가 다 갈라진 머리카락도 라푼젤 클리닉 하고 나면은 다시 이렇게 한 가닥으로 붙어버릴 정도로 진짜 효과가 좋거든요. 몇 년째 라푼젤 클리닉을 꾸준히 받고 있어가지고 요거는 제가 정말 강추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거 무슨 색이에요?
요거요? 아주 예쁜 베이지색이랍니다.
네. 어, 매번 나 항상 베이지색을 하고 싶어 했던 것 같아. 항상.
음, 그러다가 잘못 나와서 실버 나오고 집에서 막, 그지?
뭔 말인지 알지? 어, 맞아.
파란 실버 색깔 막 나와가지고.
<laughs> 좋아요.
<laughs>
색 개 이쁘게 나왔어. 말도 안 돼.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네. 너무요?
앞머리 내릴 거예요?
응. 와, 진짜 색깔 말이 안 되네.
완전 상상도, 상상도 못했어요.
진짜 예뻐요.
그쵸? 미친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카메라에 안 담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카메라에 안 담겨요. 근데 그냥 이 정도로 좀 뭔가 밝아져, 투명해졌다? 그냥 밝은 갈색이 될 줄 알았는데 완전 밝게 빠져가지고 기분 개 좋아요, 진짜. 무슨 일이야. 이제 붙임머리 샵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때 제가 코토리 베이지 색으로 염색을 하고 싶다고 사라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기본적으로 코토리 베이지를 하려면은 머리색이 이미 탈색이 돼 있는 밝은 컬러여야지 코토리가 예쁘게 나온단 말이야. 근데 저는 블랙빼기를 하고 있는 과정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컬러가 절대 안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라쌤이 진짜 이렇게 투명한 베이지 컬러를 만들어줬어요. 근데 머릿결도 진짜 한 개도 안 상했다. 여러분들 진짜 탈색하실 분들, 블랙빼기 하실 분들, 그리고 라푼젤 하실 분들은 베이바이 허슬기 사라쌤한테 꼭 가십시오. 진짜 탈색 맛집입니다. 전문입니다, 진짜. 그리고 제가 이 영상 찍기 전에 사라쌤한테 한번 여쭤보니까 지금 베이바이 허슬기 오렌지점 사라쌤한테 가시면은 탈색, 염색, 백금발 패키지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머리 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베바오 오렌지점 사라쌤한테 한번 전화해보시고 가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붙임머리는 이음머리 공작소라는 곳으로 다니는데 사실 여기가 베이바이 허슬기 오렌지점에서 정말 가까운 곳에 위치해가지고 항상 뭐 탈색이나 염색 끝나면은 바로 붙임머리 샵에 갈 수 있는 그 동선이 좋아서 여기를 다니는 것도 있는데 여기 선생님들이 손도 되게 빠르고 제가 매번 이쪽으로 가다 보니까 어느 정도 제 두피, 두상이라든지 제가 원하는 것들을 싹싹싹 다 캐치하고 계셔가지고 여기가 편해서 가는 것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시술도 굉장히 잘하십니다. 여튼 제 헤어 관리 비법 중에 정말 큰 부분을 라푼젤 클리닉이 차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이제 부가적으로 하는 것들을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예전에는 제가 이렇게 붙임머리가 달려있는 상태에서 뿌리 탈색도 하고 전체 탈색도 진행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한 육 개월에 한 번씩 붙임머리를 갈아엎었어요. 한 육 개월 정도면 뿌리가 요만큼 자란단 말이야. 그럼 붙임머리가 여기 달려있으면 나도 생활할 때 되게 불편할 거 아니야. 그때 붙임머리를 싹 떼고 새로운 머리로 가는 거예요. 귀찮아가지고 항상 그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이게 정말 안 좋은 습관이었던 게 일반 탈색보다 붙임머리 탈색이 거의 두 배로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탈색 같은 경우는 되게 빠르게 진행돼야 되는 시술이잖아. 근데 기본적으로 나는 그게 좀 지켜지지 않았던 거고 자극이 더 많이 갔다고 해야 될까나? 그리고 붙임머리도 두 달에 한 번씩 원래 리터치를 해야 되는데 저는 육 개월에 한 번 이렇게 갈아엎었었잖아요. 근데 이게 붙임머리도 리터치를 자주자주 안 해주면은 엉키는 게 점점 더 심해져가지고 뽑히는 머리도 많아지고 자극도 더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작년 말부터 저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뿌리 탈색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우선 붙임머리를 싹 뗍니다. 그리고 뿌리 탈색을 해요. 그리고 붙임머리 샵에 가서 리터치 받는 개념으로 머리를 다시 붙이는 거예요. 그렇게 두 달에 한 번씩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이 뿌리 자라는 시기랑 붙임머리 리터치 시기랑 딱딱 맞아가지고 뭔가 머리에 자극이 덜 가고 머리카락이 끊기는 것도 좀 덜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루틴으로 두 달에 한 번씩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당연한, 다른 분들에게는 당연한 걸 수도 있는데 저는 거의 오, 육 년 만에 이 방법을 처음 써봤어요. <laughs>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신문물을 하나 샀는데 진짜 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 이거를 산 이후로 진짜 입이 닳도록 주변에게 이거를 추천해드리고 있고 아마 근 몇 년간 내가 산 아이템들 중에 진짜 잘 샀다라고 생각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 바로 이 다이슨 고데기입니다. 고데기인데 이게 육십만 원이에요. 고데기 이만 원이면 사는데 어떻게 이걸 육십만 원 주고 사 이랬는데 이거 후기를 볼 때마다 다들 육십만 원이 안 아깝다, 진짜 머리에 손상도가 적다 이런 말들을 하니까 한번 사보고 싶은 거예요. 꽤 오랫동안 고민을 하다가 이거를 샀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왜 사람들이 그렇게 말했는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진짜 신문물인 거예요. <laughs> 근데 이게 고데기라기보다는 젖은 머리에서부터 스타일링이 가능한 고데기인데 건조된 머리라든지 이렇게 하면 이제 젖은 머리일 때 쓸 수 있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온도도 설정할 수가 있거든요. 냉풍도 있고 온풍도 있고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여기를 잡고 와, 여기 진짜 바로 이렇게 일자로 펴지지 않아요? 근데 제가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고데기를 쓸 때 항상 이렇게 뜨겁게 데펴져 있잖아요. 근데 얘는 안 쓸 때 이렇게 바람이 멈춰요. 머리 고데기 할 때 이렇게 딱 찝을 거 아니야. 찝는 순간 자동으로 다시 뜨거운 바람이 나와요. 봐봐. 이렇게. 그리고 열면은 약한 바람이 나오다가 안 쓰면은 아예 그냥 잠깐 절전 모드. 대박이죠. 그러니까 너무 신문물인 거야, 나는 이걸 고데기를 하면서. 그리고 사라쌤이 저한테 항상 했던 말이 고데기 온도 백오십 도 이하로 해라 이거였어요. 고기 굽는 온도가 백오십 도라고 하더라고. 근데 저는 항상 머리를 할 때 백팔십 도로 머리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는 최대 온도가 백사십 도에다가 바람으로 머리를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만들어주니까 진짜 머리 손상도가 진짜 없는 거예요. <laughs> 이거를 산 이후로 머릿결이 상했다라는 그런 그 기분을 받은 적이 없어. 실제로 고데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와 진짜 머리가 탄다 이 느낌이 날 때 되게 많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이렇게 막 해도 머릿결이 진짜 상하지가 않네 막 이런 마음밖에 안 들어. 우리가 젖은 머리에서 스타일링이 들어간다고 할지언정 어느 정도 좀 물기는 없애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 다이슨 고데기 하나 뭐 드라이기 하나 이렇게 둘 다 들고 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얘가 어떤 기능이 있냐면은 이렇게 집으면은 바람이 세게 나온다고 했잖아요. <laughs> 얘를 이렇게 올려주면은 이렇게 드라이기로 쓸 수가 있는 거야.
머리 딱 감고 나온 다음에 이걸 드라이기 모드로 바꿔놓고 머리 막 말리다가 고데기 딱 들어가면은 너무 편하더라고. 이게 판이 넓어가지고 한 번에 좀 많은 걸 이렇게 슥 빠르게 진행할 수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바람이 여기 노란색 부분 있죠? 여기 아래쪽으로만 와. 그래서 이쪽 이렇게 고데기 할 땐 되게 편한데 이쪽 고데기 할 때 이렇게 뭔가 손을 꺾어서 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 근데 예전에 다이슨에서 나왔던 드라이기들은 방향 전환이 되는 그런 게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지금은 어느 정도 적응이 돼서 뭐 이쪽으로 하든 이쪽으로 하든 크게 뭐 상관이 없긴 한데 초반에는 이게 살짝 불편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바람으로 머리를 짝짝 피는 거다 보니까 머리가 좀 건조해진다고 어떤 미용사분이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루틴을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막 머리를 감고 나오잖아. 그러면은 요거 힐링버드의 no wash 앰플 트리트먼트인데 이거 진짜 몇 통째 제가 쓰고 있거든요. 요거를 나오자마자 머리에 이렇게 막 착착착착 뿌려. 그다음에 탱글엔젤 빗으로 <laughs> 머리를 싹싹싹 다 빗어. 그리고 나서 이 드라이기 모드로 머리를 어느 정도 말리고 요 모레모의 헤어 에센스 요거를 한번 전체적으로 싹 발라줘요. 그다음에 요 다이슨 스트레이트로 전체적으로 다 펴주고 마지막으로 요거 모레모 한 번 더 발라줍니다. 그러면은 진짜 머리 완전 막 찰랑찰랑 막 그런 결이 나오거든요. 요 조합을 저는 정말 정말 추천해드리고, 그리고 저처럼 탈색하신 분들은 처음에는 그 탈색 색깔이 되게 예쁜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노란 끼가 더 올라온단 말이야. 그래서 보색 샴푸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보색 샴푸 할 때도 보색 샴푸 단독으로 이렇게 샴푸하지 마시고 본인이 쓰는 샴푸에다가 보색 샴푸를 좀 섞어서 거품 많이 내시고 계속 뭔가 그 색을 좀 꾸준히 유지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튼 이렇게 제가 받는 헤어 시술이라든지 제가 하고 있는 헤어 관리 비법, 뭐 용품들 이런 걸 한번 소개해드려 봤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여튼 이 영상 요약을 해보자면은 블랙빼기 탈색 하실 분들은 베이바이 허슬기 오렌지점 사라쌤에게 가라. 그리고 탈색하시는 분들은 꼭 라푼젤 클리닉을 받아라. 그리고 이 다이슨 스트레이터 너무 좋다. 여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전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이!